이제 목격자는 사라졌네. 그자는 우릴 시험하려 했지만 모두 함께 승리를 쟁취했지. 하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뿐이었네. 알 수 없는 뭔가가 네소스로 추락했고 그게 어떤 힘을 가졌는지 아무도 모르. 자네가 확인해주게. 세인트와 오시리스가 조사를 위해 자네 화력팀에 합류할 걸세. 벡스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우리의 오랜 친구가 도움을 기다리니 바로 자네를.
함장님, 제가 벡스를 지켜봤는데요. 놈들이 선을 한참 넘었어요.
와서 처리해주세요. 예전처럼요.
기다릴게요.
오시리스, 네소스에 거의 도착했다. 충돌 지점 근처에서 황산충이 분출하는 것을 확인했다.
여기 착륙한 게 뭐든 벡스가 관심을 가진 게 확실하다. 그 이유를 찾아야만 돼. 목격자의 파멸이 바로 변곡점이 되었다. 태양계 전체가 네 업적으로 인해 동요되고 있다, 수호자. 너와 세인트가 단서를 쫓으면 난 우리의 역사적 승리가 미친 부정적 영향을 파악하겠다. 안전장치와 연락해보고 확실한 데이터를 확보하면 내게 알려라. 행운을 빈다.
수호자, 널 보면 안전장치가 정말로 기뻐하겠어. 엑소더스 블랙에 오랫동안 갇혀 있었거든. 안전장치한테 오시리스의 계획을 빨리 알려주고 싶군. 하지만 벡스가 먼저야. 선봉대는 잠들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자고. 최고의 승리를 거둔 뒤에도 말이야.
함장님, 정말 오셨네요. 그냥 가벼운 재앙이 들이닥쳤을 뿐인데요.
안전장치. 아, 여기 나타난 이상현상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있나?
이게 뭔진 몰라도 벡스를 변화시키고 있어요. 변화를 싫어하는 벡스들을요. 아주 미치겠어요.
절 외부 데이터 배열에 다시 연결해 주시면 더 자세한 분석을 제공할 수 있어요.
직접 하고 싶지만 몸체라고 할 만한 게 이 우주선의 잔해 정도라서요.
지금은 그렇지. 오시리스가 준비한 게 있거든. 기대해도 좋을 거야.
음성을 분석해보니 신나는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높군요. 의욕이 충만해졌어요. 가보죠.
그런데 우선은 벡스 좀 몇 마리 없애주실래요? 녀석들이 충돌 이후로 절 격리시켰어요. 정말 무례한 놈들이에요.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저 근사한 벡스들의 기체와 함께 기반 시설을 파괴하면 재연결이 재활성화될 거예요. 벡스의 격리가 풀렸어요. 전 자유예요. 이제 충돌 지점을 조사하고 데이터 배열을 재통합시킬 수 있어요.
저의 재앙이 그저 당신에겐 관광명소라니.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재밌네요.
오시리스는 이 이상 현상이 초인간적 현상일지 모른다더군. 그게 벡스가 관심을 두는 이유일지도 몰라.
그거 말이 되네요. 벡스는 뭐든 예측하는데 이건 예측하지 못했으니까요.
저기다! 충돌 지점이야. 근데 충돌로 인한 구멍처럼 보이진 않는데 행성 표면을 정확하게 꿰뚫었군.
음, 맞아요. 만약 운석처럼 물리 에너지를 전달했다면 지금쯤 전 고온 미립자 구름이 되어 있겠죠.
이게 아주 이상하다는 저의 초기 가설이 맞는 것 같네요. 저기 제 데이터 배열이 있어요.
젠장, 방화벽이 절 막았어요. 시스템을 해킹하려면 벡스 에너지 시도가 필요해요.
벡스 대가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빨리 벡스 목을 잘라오세요.
머리를 뽑아버렸군요. 참 대단해요.
이제 광선을 쏴서 동시에 두 노드를 모두 통과시키면 방화벽을 우회할 수 있어요. 재가동 개시. 간지럽네요.
분석 시작. 자, 치명적인 시스템 오류가 발생했어요.
믿거나 말거나 이건 좋은 일이에요. 한 번에 제대로 될 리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함장님?
함장님, 광선이 노드를 통과할 때까지 패널에서 벡스 광선을 반사시키세요.
벡스가 널 막으려고 최정예 유닛을 부르고 있어. 이 구덩이 안에 뭔가 흥미로운 게 있는 게 분명해.
연결 재구축 완료. 전 시스템이 가동 중입니다.
수호자, 봐! 충돌 지점이 봉쇄되고 있어. 마치 행성이 자가치유를 하는 것 같군.
지각 있는 비유기적 생명체로서 이 기이한 비유를 지지할게요. 네소스가 살아있네요. 조사 임무 완료. 이제 충돌 시점으로부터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꺼이 공유해드릴게요.
이 놀라운 게 뭔지 알아낸 다음에요.
좋아, 좋아. 우릴 여기까지 안내하느라 정말 수고했다. 오시리스가 헬름에 널 위해 중계기를 만들고 있어. 널 행성 자문가로 승선시킬 예정이지.
이 기쁨을 한 번 더 경험하기 위해 전원장치를 재설정하겠어요. 자, 됐어요.
그럼 헬름에서 봐요. 유사존.
모든 시스템 안정적, 신호 이상무, 초기화 중.
저기요. 어, 안녕하세요.
헬름에 잘 왔다, 안전장치.
재조정할 시간을 주시겠어요? 마지막으로 엑소더스 블랙을 떠난 게 벌써.
아, 처음이군요. 그런 적은 없었으니까요. 환영해주셔서 감사해요.
네소스가 충돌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알고 싶다.
당신도 예의 필터가 고장났군요. 참고하죠.
처음에 벡스는 통상적인 외행성 충돌 프로토콜로 대응했어요. 그러다 새 신호가 감지됐죠. 벡스지만 뭔가 달랐어요.
다르다고? 어떻게?
제한적인 분석 결과 그건 방산충 기질의 tessellation의 일종으로 나타났어요.
알기 쉽게 얘기해. 무한의 숲에서 몇 세기 동안 있긴 했지만 여전히 난 타이탄이니까.
아는 노래인데 새로운 목소리와 음정으로 부른 느낌이죠.
시스템에 어떤 손상이 있는 건가? 연속적인 오류라든지.
그 반대예요. 새로운 작동 방식이죠. 기기가 권위에 반항하는 방식 같은 거예요.
이 정도면 이해하시겠죠, 오시리스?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군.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동트고 있는 거야. 백스조차도 알고 있는 거지. 검은 함대가 나타난 이후 처음으로 느껴보는 기분이군. 뭐든, 뭐든 가능할 것만 같아. 수세기 동안 목격자는 우리를 최후의 대결로 내몰았다. 대가는 혹독했지만 우린 승리했지. 불현듯 우린 미래를 되찾았고 이제야 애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 자신은 볼 수 없는 미래를 지킨 모든 일을 기억하고 오랜 동료들을 떠나보낸 빈 자리에는 새로운 우정이 쌓이겠지. 가장 큰 힘은 단결이라는 걸 그들이 증명할 거다. 그리고 언젠가 도시가 안전해지고 나면 오시리스와 난 영원히 잃었다고 생각한 꿈으로 돌아가게 되겠지. 별들 속으로 떠나는 우리만의 여정. 우린 우주를 탐험할 거다. 함께.
멋진 꿈이군. 내 꿈이기도 하다, 세인트.
꿈을 나눌 사람이 있다니 좋겠네요.
대신 전 상상으로 두 분의 애정을 체험할게요.
뭐 우선 이 새로운 위협을 파악해야 한다.
가자, 수호자. 안전장치가 분석을 마치는 데 필요한 것을 확보하자고.
이렇게 다시 만나니 반갑네요, 함장님. 헬렌과의 원격 연결은 지금 완벽해요.
여기 꽤 괜찮네요. 당신이 여기만 오는 이유를 알겠어요. 제 우주선 잔해가 있는 네소스 말고요.
다시 당신과 같이 일하게 돼서 기뻐요. 아이코라, 오시리스, 세인트 유닛과 선봉대를 도울 수도 있고요. 잠시만요. 선봉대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에 동기화하고 놓친 게 있나 볼게요.
아, 음... 울드렌 대공이 부활했고, 사바톤이 오시리스로 변장했고, 카이아틀 여제와의 연합... 해적? 라스푸틴이 죽었어요? 해왕성 발견? 열다섯 번째 소원? 시공, 초월, 낚시?
제가 놓치고 있던 게 정말 많네요. 네소스로 돌아간 다음 그 특이한 벡스에 대한 자료를 모아주세요. 전 새로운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집중할게요.
그럼 잘 부탁드려요.
수호자 안전 확보.
네소스가 네 화력팀을 통째로 삼켜버리는 건 아닐지 걱정했다. 지면부터 벡스 영향력을 발산하고 있더군. 돌에는 예언으로 새겨진 코드가 있고 산도 무릎을 꿇었다.
도대체 무슨 일인가 했죠. 안 그래요? 벡스가 네소스를 차지했을 땐 마치 잘 조직된 혁신의 재앙 같았거든요. 하지만 지금 벡스는 길에서 온갖 싸움을 벌이고 있다고요. 왜죠?
좋은 질문이군. 벡스 분파가 충돌하는 건 거의 본 적이 없어. 하지만 이건 혼란스럽군. 데이터를 보면 조금은 이해가 될지도 모른다.